안녕 친구들. 오늘은 성경 이야기 일곱 번째 날, 만나와 메추라기 십계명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떠난 후 광야를 걸어가야 했어요. 하지만 광야에는 먹을 것도 물도 없었어요. 백성들은 배가 고파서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우리는 배가 고파요. 먹을 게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아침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하얗고 맛있는 빵 조각이 땅에 가득했어요. 저녁이 되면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백성들은 맛있게 고기를 먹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매일매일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 산이라는 큰 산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 위로 부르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올라갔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은 우리에게 중요한 약속을 알려줘요. 하나님만 섬기기, 부모님을 공경하기, 거짓말하지 않기, 훔치지 않기, 서로 사랑하기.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소중한 선물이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만든 금송아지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